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진출! 아, 두 번째 나왔습니다. 이렇게 황사가 가득한 날 저를 혹사시키는 이덕호 프렌즈 가만 안 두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상사에 빨리빨리 입고되는 차량을 보여드려야겠죠. 자, 오늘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어, 랜드로버사의 프리랜더 투 프리랜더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외관 영상 한번 쫙 둘러보시고요. 차량 내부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아, 이제 외관 한번 쫙 둘러보셨을 텐데, 아유, 요즘에 저희 홈페이지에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저희 이제 유튜브 보시면은 저희 이제 설명란에, 글마다 설명란에 그 홈페이지 주소가 있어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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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중고차프렌즈 닷컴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그 본인이 꼭 저희 차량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보시는 차량들 사고 이력 조회라든지 침수 조회 이런 게 그냥 무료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들어와서 조회만 그냥 하시고 나가셔도 돼요. 뭐 그냥 들어오시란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그리고 저희가 막 출고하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매번 사진을 못 찍지만 저희가 항상 이 뭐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오셔서 출고하는 그런 사진들도 올려놨으니까 오셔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음, 어, 이 차량은 이제 랜드로버사의 프리랜더 투 이 점 이 에스디포 에이치에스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고급 사양이에요. 그 설명은 좀 이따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 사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천구백 킬로미터를 타셨네요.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제일 인기 차종이죠. 블랙 색상. 뭐 black and white, 블랙 아니면 화이트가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중고차는. 어, 음, 이제 변속기는 <coughs> 변속기는 당연히 오토고요. 이제 연료는 디젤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배기량은 이천이백 씨씨, 차종은 에스유브이로 들어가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신차가가 오천구백오십만 원. 어우, 오천구백오십만 원? 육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이제 출고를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낮게 낮게 이천이백사십구만 원. 이천이백사십구만 원! 이천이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육 단 변속이고요. 사륜이에요. 사륜. 이륜 아닙니다. 사륜입니다. 그 랜드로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프로드용으로 이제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차량의 이제 사륜 이외에도 음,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이라든지 미끄럼 방지, 브레이크 잠금 방지, 그리고 롤링 억제, 코너링, 제동력 보조 등등 어, 이제 무수히 많은 차량을 이제 운전을 도와주는 이런 전자동 시스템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한 힘을 중요시해서 만들죠. 왜냐, 오프로드용을 원래 중요시해서 만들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어, 자세한 건 뭐 나중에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전 차주께서는 이제 파주에 사시는 삼십 대 분이셨는데 중고차로 구매하셨다가 이 안에가 시트가 베이지 시트예요. 원래 검정 차량에는 검정 시트 차량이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어우, 두 달 동안을 찾으셨어요. 이 검정색 바, 바디에 안에 베이지 시트 두 달 동안을 금액이 상관없이 찾으셔서 구매를 하셨다가 세차도 그냥 자동 세차 아니야, 무조건 손세차, 손세차만 하시면서 이게 애지중지 하셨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음. 자, 그러면 차량 외관 설명 한번 드리고요, 내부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외관은 일단 깨끗합니다. 본네트 앞 그릴, 랜드로버 로고라든지 밑 범퍼 라인 동일하게 깨끗하고요. 오, 여기 이제 전방 감지 센서 달려 있고요. 이제 오프로드 차량이기 때문에 보통 이쪽에 이쪽에서 워셔액이 나와서 삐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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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닦아주는 거겠죠? 안개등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부분도 깨끗하고, 오, 타이어 상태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굉장히 옆에 깨끗하네요. 휠도 깨끗하죠. 하, 타이어와 인접한 부분에 좀 요 정도, 요 정도의 거뭇거뭇한 게 묻었다라는 점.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운전석도 깨끗합니다. 하지만 아직 이게 광택 전 차량이기 때문에, 아, 이거 <laughs> 오히려 이 여기도 없는, 여기 살짝 보이시나요? 요 정도? 요 정도 뭐 여기 요 정도. 근데 거의 눈에 띄진 않아요. 진짜로 가까이서 보셔야 눈에 띄는 거지만 저희는 백 퍼센트 모두 다 오픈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잡아 드려야겠죠. 뒷 라인도 깨끗하고요. 뭐 딱히 눈에 띄는 흠집이라든지 기스는 보이지 않네요. 자, 뒷 휠 상태 깨끗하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후미등 뒷 라인으로 들어오시고요. 후미등도 깨끗하고 위에 브레이크 등 쪽이나 이런 트렁크 라인도 전혀 뭐 흠 잡을 곳은 없네요. 후방 감지 센서 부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달려 있죠. 오우, 차가 에스유브이가 멋있습니다, 이 차. 트렁크 한번 열어서 실내 공간 굉장히 넓죠. 트렁크 라인 굉장히 넓고요. 좋은 점은 이 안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세게, 새 것이에요. 여기 안에 <laughs> 붙어 있죠. 어, 바코드도 그대로 있네요. 자, 저랑 같이 이제 다시 오른쪽 라인으로 따라오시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 뒤쪽 이쪽이 이렇게 어, 파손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교체를 해드릴 거예요. 저희가 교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잡아는 드리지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후미등 깨끗하고요. 오른쪽 뒷 라인 주유구 쪽이라든지 휠도 아주 상태 좋습니다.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오른쪽에 뒷좌석도 깨끗하고, 음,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네요. 깨끗합니다. 보조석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잡을 곳 없어요. 여기 휠도, 오우, 휠 상태 아주 좋아요. 제 차는 휠을 제가 많이 갉아먹었는데 이 차는 진짜 아껴 타신 흔적이 있네요. 자, 그러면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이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힘이 참, 힘이 굉장할 것 같아요. 어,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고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한 설명 가겠습니다. 뿅! 아, 이제 본네트를 열었고요. 지금 뭐 다른 쪽에서 차들이 막 움직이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뭐 워셔액이라든지 뭐 브레이크 오일 이런 것들은 저희가 어, 당연히 출고 전에 채워 놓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음, 일단 오일 상태. 근데 디젤이라, 오우, 이거 이게 살짝 스크류바처럼 휘었네요. 오일량은 충분합니다. 오일색은 당연히 디젤이라 까맣죠. <laughs> 그쵸. 가솔린이 아니니까 디젤은 금방 까매져요, 오일이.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투명함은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운행을 하시다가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를 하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오우, 깨끗하네요. 일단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일단 가까이 오셔서 엔진은 떨림 없이 굉장히 소음도 전혀 없죠. 떨림 없고 시동이 한 번에 잘 걸렸고요. 그리고 다른 유류공기라든지 이런 걸 뭐 전혀 들리진 않아요. 겉벨트도 깨끗하게 잘 돌아가고 있죠. 음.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시기 전에 닫았는데도 어우, 디젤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조용하죠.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 들어가시죠. 뿅. 자, 이제 저랑 같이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어우, 왠지 이런 수트를 입어도 이런 에스유브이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차가 일단은 외형 자체도 고급지고 실내 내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베이지색 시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잘 어울리기 때문이겠죠. 일단 첫 번째로 썬루프, 일단 썬루프가 있고요. 미세먼지가 안 좋으니까 닫을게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오른쪽엔 하이패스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는 블랙박스, 어, 그리고 센터 fascia로 내려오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보통 고급 라인, 수입 라인에 들어가는 요 이제 시계가, 원형 시계가 달려 있습니다. 원형 시계가 있고요. 이제 오디오 라인이고요. 여기 씨디 플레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시스템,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전방 감지 센서를 킬 수 있고 끌 수 있는 거예요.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음, 전방 감지 센서 버튼이고요. 오토 듀얼 에어컨입니다. 오토 듀얼 에어컨. 그리고 요거는 열선 시트, 오른쪽 운전석, 보조석 다 있습니다. 그 밑으로 또 내려오시면 이제 요걸 보여드릴게요. 이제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로드용으로 차량을 만들기 때문에 일반 주행, 그리고 눈길 주행, 그리고 이런 오프로드용, 그리고 사막용, 뭐 샌드라고 하죠. 이렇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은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키, 스마트 키 여기 스타트 버튼 버튼식 있죠. 그리고 핸들라인으로 보시면 오른쪽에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핸들 열선이 요 요쪽에 짠! 포커싱이 잘 잡힐까요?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달려 있습니다. 아, 그리고 랜드, 랜드로버 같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laughs> 클락션을 울릴 때 아무리 눌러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왼손 오른손 눌러주세요. 멋있죠? 계기판도 굉장히 어, 멋있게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도 달려 있고요. 왼쪽으로 오시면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거 두 개를 같이 눌러 주셔야 돼요. 하나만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자, 저를 또 한번 찍어 주시면, 오, 전동 시트겠죠 당연히. 그리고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에도 어, 그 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도 당연히 전동 시트가 부착이 돼 있어요. 그 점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딱 느낌이 어, 에스유브이인데 딱 그 랜드로버만의 그런 감성이 있어요. 뭔가 사막을 달리고 싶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차량이에요. 대시보드도 깨끗하죠. 깨끗하고 널찍널찍하죠. 자, 이제 그 대망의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주님, 그 전 차주님께서 이 검은색의, 보통은 검은색의 가죽 시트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죠. 이게 진짜 희귀템입니다. 레어템이에요. 그래서 안이 좀 더 넓어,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어, 발판도 호일로 다, 다르셨네요. 자, 뒷라인도 자, 음, 아주 깨끗하죠. 뭐 일단 앞쪽이나 뒤쪽이나 스크래치나 흠집이나 오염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컵홀더도 이렇게 있고요. 오! 디제이 디오씨 칠십! 어, 디제이 디오씨 칠십을 발견했습니다. 자, 씨디가 있네요. 아유, 아주 좋습니다. 오, 차량이 외관이, 외관도 그렇지만 안에 실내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오, 굉장히 마음에 드는 차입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이제, 어, 영상 한번 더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Look at Snow White eating rotten apples. Dirty bass that be coming at you. Roller coasters like a supernova. I'm the ringmaster, this my tabernacle. See you screaming, I'm like, what for? Oh, you pop more? Yeah, I got popcorn. I haven't wake up on the wrong lawn, so we won't stop.
어우, 안에 실내 내부 옵션과 어, 외, 깨끗한 외판까지 모두 다 둘러보셨습니다. 역시 랜드로버는 차를 에스유브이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섬세한 느낌이, 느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냥 솔직한 얘기로 저희 나라 에스유브이보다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많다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하지만 이 차량의 주인은 전국에 오직 한 분이겠죠. 저희가 책정한 금액 이천이백사십구만 원에 빨리 가져가시는 분이 나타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 좋은 차는 빨리 나가더라고요. 이게 좋은 주인을 찾나 봐요. <laughs> 이게 좋은 차는 좋은, 좋은 주인을 빨리 만나서 빨리빨리 출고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면은 이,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야 저 이제 구매가 가능하시겠죠. 자, 그러면 저희 중고차프렌즈 랜드로버 음, 프리랜더는 이제 여기서 끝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친절!